자, 안녕하십니까. commandmaster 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랜덤 아이템을 지급하게 하는 커맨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자, 보시면은 상자 안에 이렇게 여러가지가 있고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이렇게 랜덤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일단 원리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기 아이템이 넣어져 있습니다. 이 상자에 아이템이 넣어져 있다고 하면 이 상자를 복제를 합니다. 그 후 공기로 바꿔서 이 상자를 터트려서 그 안에 있는 아이템을 나오게 하는 겁니다. 만약 아이템 종류가 많다면은 상자 여러 개를 하나씩 다 터트려주고 그 후에 그 터트려진 아이템 중에 랜덤 아이템을 이제 플레이어한테 TP를 시켜서 플레이어한테 지급을 해주는 겁니다. 자, 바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clone. 자, 여기 지금 위치가 두 가지가 있죠. 64, 4, 469가 있고 하나, 그리고 75, 470이 있는데, 64, 4, 469 같은 거는 요 상자의 위치입니다. 이 상자의 위치를 그대로 두 번을 적어 주신 다음에 임의로 위치를 하나 잡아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로 했어요. 지금 75, 470 위치죠. 그래서 그걸 그대로 뒤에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 그럼 상자가 이렇게 복제가 됐겠죠. 그러면 요걸 사용합니다. 아까 상자가 설치가 된 위치를 이제 에어, 그러니까 공기로 바꿔주는데, 이 상자를 아이템을 나오게 이제 없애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터트리면서 만약 아이템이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터트려지는 거예요. 참고로 이 블럭은 없습니다. 원래 없어요. 그리고 저는 상자를 지금 두 개로 했기 때문에 요 지금 두 개를 다시 한번 해줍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상자의 좌표를 두 번 적어줬고 그 뒤에 좌표는 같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위치에 상자를 다시 설치하게 했고요. 그리고 그 상자를 다시 터뜨려줍니다. 만약 상자가 이렇게 더 많다면은 이거를 더 많이 반복을 해줘야겠죠. 저는 두 개라서 지금 커맨드 두 개씩 두 묶음을 지금 이렇게 했고, 그 다음은 이제 상자가 부서질 때 상자 아이템도 나옵니다. 이 상자 안에 있는 아이템뿐만 아니라 상자 아이템도 나오는데 그 상자 아이템을 없애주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바로 이건데, 자, 아이템이고 75, 470. 아까 제가 상자를 설치했던 좌표죠. 그 상자를 설치했던 좌표를 기준으로 세 칸 내에 있는 상자라는 아이템 두 개를 없애주는 겁니다. 왜 꼭 두 개냐? 저는 상자를 두 번만 설치했다 부쉈거든요. 상자가 뭐 한 5개를 설치했다 부쉈다 하면은 이거를 C는 5로 변경을 해주셔야 합니다. 뭐 상자를 하나밖에 안 했다 그러면 C는 1로 바꿔주시면 되고, 자, 상자를 제거했으면 이제 TP를 시켜주는 것만 남았습니다. TP 골뱅이 E 타입은 아이템 C는 1. 이게 랜덤 아이템을 해줘야 하는데 이 터지면서 이제 아이템이 이렇게 떨어지는 건 위치가 랜덤이기 때문에 제일 가까운 아이템을 하면은 자동으로 랜덤이 되겠죠. 그래서 랜덤 아이템을 저한테 TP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 그러면은 그 아이템이 여러 가지니까 하나가 TP 되면 나머지가 남았겠죠? 나머지 아이템을 없애줍니다. 이 좌표는 아까 상자를 설치했던 그 좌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랜덤 아이템을 지급하는 커맨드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이런 것도 줄 수 있겠고, 뭐 이런 것도 줄 수 있겠고, 뭐 다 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랜덤으로 상자에 있는 것들이 지급이 되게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